안녕하세요. 갈바닉 마스터 서경선입니다. 네, 페이스 갈바닉을 구매하신 분들은 당연히 얼굴 피부결이랑 관-, 이렇게 얼굴 라인도 좋지만 림프 순환에 더 관심이 있지 않으셨어요? 네, 림프 순환은 요즘에 정말 유행이죠. 림프를 많이 풀어주셔야지 얼굴이 점점 더 맑아지고 안색도 환해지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페이스 갈바닉은 림프까지도 같이 풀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이 교시는 림프 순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교시 할 때도 중요한 거는 물결 헤드 껴주시면 되고요. 페이스 갈바닉의 물결 헤드. 물결 헤드만 앞뒤가 좀 헷갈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안에 보면 홈이 약간 있어요. 요 홈을 잘 보시고 껴주셔야 돼요. 요 물결 헤드를 자주 쓸 거예요. 그리고 요런 바디젤이 필요합니다. 요 바디젤로 림프 순환 할 거니까요. 자, 먼저 얼굴의 림프를 먼저 알아볼게요. 얼굴 림프는 여기 제가 올려드린 것처럼 귀 뒤, 여기 귀 뒤에 림프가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일 교시 기본 관리할 때 얼굴 근육을 전부 위로 이렇게 당겼잖아요. 그럼 여기 귀 앞에도 많이 뭉쳐 있을 거잖아요. 여기 앞에랑 귀 뒤 림프, 요 뒤에 림프를 많이 풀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고 쇄골, 요렇게 쇄골, 제가 이렇게 파인 옷을 입은 거는 쇄골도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귀 뒤 림프랑 쇄골 림프를 풀어보는 거를 이 교시 우리 또 림프 관리할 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물결 헤드 껴주시고요. 바디젤 뿌려주시고, 얼굴을 세안을 아까 기본 관리랑 연결해서 하실 분들은 물티슈로만 대충 닦아주셔도 돼요. 왜냐면 얘는 사 번으로 하실 거니까요. 그리고 나서 마무리로 다 샤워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또 똑같이 바디젤을 이렇게 발라주시고는 네, 얼굴에다가 또 발라주십니다. 요때도 마찬가지로 켜지 않아요. 먼저 발라주는 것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사 번은 세팅해 줍니다. 사 번, 갈바닉 사 번. 정말 많이 헷갈려 하세요. 번호 처음에는. <laughs> 그러니까 처음엔 저의, 제 영상을 따라서 하시면 돼요. 자, 림프는 여기에 있어요. 여기 얼굴 림프부터 시작해서 귀 뒤 림프까지. 여기를 V자로 풀어주세요. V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하고 여기 귀 뒤를 꽉 눌러보셨을 때 조금만 눌러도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그 자리가 많이 뭉쳐 있는 거니까 그 자리 쪽으로 조금 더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그 아래 이 턱 뒤쪽으로도 많이 뭉쳐 있는 게 느껴지실 거니까 그 자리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V자로 귀 뒤 림프 쭉 V자 여러 번 왔다 갔다 열 번 한다 생각하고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귀 뒤쪽으로 조금 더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. 아셨죠? 이런 식으로 귀 뒤 림프 왔다 갔다 그리고 뒤쪽으로 풀어주시고, 그 다음 흉쇄유돌근을 따라서 쭉 내려줍니다. 흉쇄유돌근은 제가 여기 사진에 올려드렸어요. 여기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근육이에요. 요게 뭉치면서 고개를 좌우로 돌리는 거거든요. 여기도 귀 뒤 림프 왔다 갔다 하셨으면 여기에서 내려서 흉쇄유돌근 따라서 쭉 내려주세요. 흉쇄유돌근은 일자가 아니고 살짝 사선이죠. 사선 쪽으로 내려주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쇄골로 요렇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쇄골 림프 풀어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왔다 갔다 열 번 반복해주세요. 요렇게 왔다 갔다 열 번. 요거 할 때 내가 바디젤이 좀 말랐다 생각이 되신다면 중간에 한번 더 뿌려주시면 됩니다. 하고 바디 페이스 갈바닉 사 번은 오 분이에요. 오 분 동안 하실 거니까 내가 한쪽에 오 분 한다 생각하시고 쭉 당겨서 여기로 왔다 갔다 이렇게 림프를 풀어주세요. 요 뒤에가 많이 아프신 분들 많이 뭉쳐있는 거니까 그 자리 많이 해주시면 좋겠죠? 이렇게 왔다 갔다. 그래서 V자 열 번, 또 여기서부터 올려서 내려서 Z, 이런 식으로 Z자 열 번 이렇게 하라고 해요. 이런 식으로 Z자로 쇄골 림프 풀어주시고, V 귀뒤 림프랑 요 앞에 쇄골 림프 풀어주시는 거 엄청 좋아요. 요 림프만 잘 풀어주셔도 엄청 얼굴이 맑아지는 걸 볼 수 있죠. <laughs> 정말 신기해요. 림프 바디 쪽에 있는 바디는 림프는 또 바디 갈바닉으로 하시면 되니까 오늘은 이렇게 쇄골 림프랑 귀뒤 림프 풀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페이스 갈바닉으로는 이렇게 림프를 풀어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네, 우리 일 교시에 하얀 젤, 파란 젤 하는 기본 관리 하셨죠? 또 이 교시에는 귀뒤랑 쇄골을 푸는 림프 관리를 배워봤어요. 그럼 삼 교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윤곽 관리 보여드릴 거예요. 윤곽 관리는 여기 방, 지금 제 얼굴 보이시죠? 요렇게 바뀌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면 다음 삼 교시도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삼 교시 때 만나요. 감사합니다.